반갑습니다. 시노펙스 출발해 볼게요. 자, 금요일을 빛내주고 있는 종목이 시노펙스네요. 자, 현재 상한가 근처까지 올라왔어요. 자, 오늘 호재가 나왔고 오랜 기간 여러분들 숙성을 했죠. 지금 자, 우리가 8월에 이렇게 상한가 나오고 갭 상승 이후에 어느 정도 다시 하락 물량이 나오면서 여러분들한테 한 번 더 털기 위한 무빙이 나왔었고, 이렇게 단기적으로는 이중바닥 형성, 이게 가장 좋아요. 단기 이중바닥 형성, 그리고 그 이어서 위로 이어서 이렇게 저점이 올라가는 패턴, 요런 게 사실 매집도 예쁘게 되었고 나중에 슈팅 나올 때 이런 식으로 시원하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뭐 정확하게는 아니지만 그림상은 이렇게 N자형 패턴이에요. N자형 패턴에 어떻게 보면 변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요 매집 구간, 2차 매집 구간을 거치면서 다시 한번 강해진 시노펙스를 여러분들은 만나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호재를 설명드리고 추가적으로 이게 얼마나 잘 되고 있는 건지 제가 체크해 드릴게요. 자, 그 전에 먼저 간단하게 소개부터 드리고 가겠습니다. 저는 20년차 트레이더입니다. 일단은 증권사에서 오랜 기간 근무를 했고 수많은 실전 투자 대회 입상도 많이 했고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경제방송에도 많이 출연을 했었는데, 사실 그런 게 저는 맞지 않더라고요. 저는 그러니까 속 시원하게 있는 것만 말을 하고 싶은데 계속해서 뭔가 포장해서 말하고 이런 걸 잘 하지 못합니다. 여러분들이 저 말하는 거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제가 말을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냥 있는 그대로, 말 그대로 있는 그대로 표현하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어찌 보면 포장하는 과랑은 좀 맞지가 않죠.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화면을 보고 계신 거는 제가 항상 그렇습니다. 우리는 지금보다도 내년을 준비해야 되고 다음을 준비해야지 살아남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 많은 경제단체, 경제 여러 가지 뭐 증권사라든가 리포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24년 경제 전망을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어야 돼요. 그에 맞춰서 정책도 나오는 것이고 그에 맞춰서 우리도 주식시장에서 먼저 움직인다는 거죠. 모든 경제지표 중에서 주식 가장 먼저 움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항상 깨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말씀을 드립니다. 오랜 경험, 20년간 여러분들 얼마나 많은 경험을 했고 얼마나 많은 상황과 우여곡절을 겪었겠습니까? 그러나 저는 살아남았고, 살아남았다는 것은 그만큼 강하다는 증거가 되겠죠. 저는 말보다는 행동으로 보여드리고, 왜 제가 투자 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둘 살아 있었고 지금까지 여러분들한테 많은 것들을 드릴 수가 있었는지를 유감없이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준비를 잘 해서 저와 함께 하신다면 남들보다 훨씬 더 앞서 나갈 수 있습니다. 제가 수익을 뭐 남들보다 2배, 3배, 4배 많이 준다 이런 게 아니에요. 저는 여러분들 하락할 때, 시장이 하락할 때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하락에 특히 자신이 있다라는 거죠. 시장 하락 때는 여러분들 합니다.
가는 놈만 가는 거고, 그럴 때 시장 대응만 잘해도 여러분들이 다음에 사이클이 돌아서 시장 상승 흐름으로 바뀔 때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죠. 지금부터 일을 해야 되는 겁니다. 지금부터 준비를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보시면은 막 말이 너무 어려워. 뉴스 봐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고 공시 봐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고, 그리고 특히나 다른 유튜브를 보면 뭐 기법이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사실상 그런 건 의미가 없어요. 모든 것들은 동일합니다. 말이 길어지면 그것은 진짜가 아닐 확률이 높고, 진리란 것은 원래 하다 이거죠. 여러분들한테는 제가 어렵지 않게 있는 그대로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드리고 있으니까 따라온데도 전혀 무리가 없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우리 구독자님들이 열심히 수익 인증해주고 계세요. 여러분도 할 수가 있고요. 제가 드리는 종목들 여러분들 그냥 드리는 게 아니에요. 전부 다 무료로 드림에도 불구하고 남들보다 어느 무료방보다 훨씬 더 퀄리티 좋다라고 자부합니다. 말씀드린 대로 결과로서 저는 증명을 할 것이고 말단 행동으로 보여드릴 겁니다. 이렇게 열심히 다들 수익 인증해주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오시면 똑같이 제가, 그래서 지금부터 대응 잘하고 저와 함께 한다면 14년 굉장히 밝을 것이고, 그동안 돈 벌지 못해서 억울했나요? 아닙니다. 이제부터는 다시 한번 남들보다 앞서 나갈 수 있는, 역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가 드릴게요. 자, 그리고 지금 상한가에 거의 들어가고 있네요. 들어가고 있고, 그리고 우리 마지막에 구독자 이벤트도 있으니까 참여 부탁드리고요. 자, 일단은 이슈부터 보면은 세계 최고 권위 인증을 받았다. 자, 143조 혈액투석 시장 교두보를 확보했다 라는 내용의 기사입니다. 자, 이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자, 항상 그래요. 이 주식시장은 독점이 중요하다. 유일하게, 국내에서 유일하게 혈액투석기 국산화를 진행하고 있는 시노펙스가, 자, 제품 1호는 혈액투석기 제품으로 최초로 국제 인증을 받았다. 이거는 의미가 매우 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국내에서 유일하고요. 국내에서 유일하게 국산화를 진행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요거는 한번 시원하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되게 뭐 까다롭게 심사하는 과정을 거치고 있고, 시장이 워낙에 크기 때문에, 자, 보면은 최근 발표된 혈액투석 시장 보고서에 따르면은 전 세계 시장은 116조 원 규모가 되고 있고요. 자, 2027년에는 143조 원 규모로 급성장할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 시장 성장 규모가 굉장히 빠르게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원래는 여러분들 시노펙스가 수소 관련 테마, 뭐 필터 이런 걸로 해서 수소 관련 테마로만 움직였었는데 지금은 혈액투석기로도 이렇게 힘이 좋다. 그러니까 이제 더블 재료가 되는 거죠. 이제 기본적으로 베이스 자체가 수소였다가 플러스로 이제 혈액투석까지 들어가게 되면서 아마 다른 종목, 다른 우리 수소 관련주라는 좀 차별화된 무빙이 나올 것이다 라고 보면 되겠어요.
자, 이 종목은 보시면 재미난 게 항상 매집 과정이 보면 약간 이런 식으로 뭔가 계단식으로 올라가는 듯한, 옆으로 퍼지면서 약간 요렇게 올라가는 듯한 무빙이 나와요. 그리고 꼭 한번 이렇게 털기 구간이 동반되고, 털기 구간이 한번 동반되고 강력한 슈팅이 한번 동반된다. 이게 먼저 털기가 나올 수도 있고 먼저 슈팅이 나올 수도 있고 좀 앞뒤 좀 바뀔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지금은 우리 최근 앞서서 보면은 먼저 털고 슈팅이 나왔고, 그리고 다시 한번 털고 매집하고 있고, 이제 1번 과정, 1번 과정이 되고 있다. 1번 과정 지금은 슈팅이에요. 슈팅 먼저 올라가고 있다. 보통은 여러분들 시노펙스가 어떻게 되냐면 상한가를 갔을 경우에는 항상 그래요. 이렇게 다음 날도 보통 10에서 15% 정도 띄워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수익 실현 한다고 하면 15에서 다음날 갭상승, 혹은 만약에 오늘 상한가로 마무리를 못한다 할지라도 탑승 가능하시면 탑승하셔도 된다. 어쨌든 다음날에 올라갈 확률이 높고, 지금 시장에 대한 엄청나게 큰 규모의 시장이고 국내에서는 유일한 기업이기 때문에 사실상 보험이 들어있다. 국내에서 유일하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노펙스가 지금은 계속 상한가 두드리고 있고, 자, 참고로 이런 게 있어요. 보통 힘 좋다라고 판단하는 기준은 10시 전에 상한가에 들어가는 겁니다. 지금 영상 찍고 있는 현재 거의 뭐 10시 다 됐거든요. 9시 57분인데 10시 전에 상한가 가는 종목이 있고, 아니면 이런 것도 있어요. 오늘 장 마감 때까지 하루 종일 그냥 20에서 25%에서 30% 사이에서, 아니면 28에서 30% 사이에서 계속 다다다다다 하면서 매수 매도가 반복되고 있는 거. 자, 이런 패턴이 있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는 10시 전에 상한가 가는 그냥 심플해요. 심플하게 가장 좋고, 두 번째로 이렇게 계속 물량 매집하면서 장 마감 때까지 흔드는 친구는 아마 세력들이 호재를 우리가 예상치 못한 타이밍에 호재가 나와서 본인들도 급하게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막 겁을 주는 거죠. 일단 올리긴 올려야겠고, 만약에 떨어질 것 같은 뉘앙스를 주면서 이거 팔고 오늘 금요일인데 팔고 나가야 되나, 요런 인상을 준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에 물량 싹 말아 올리면은 어떻게 된다? 그냥 바로 그냥 냅다 이제 뭐 2연상 3연상 할 수도 있고, 물론 지금 그렇다는 게 아니라 시노펙스가 매집의 패턴에 대해서 어떤 종목이든 그런 패턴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오늘은 일단 현재 장 마감이 아니기 때문에 9시 51분 집계로는 외국인이 매도세가 나오고 있는데, 자, 상관없는 게 지금은 어쨌든 호재가 맞고, 이 호재를 필두로 해서 지금 여러분들 말아 올리고 있는 차트 너무 예쁘다. 여러분들 주봉상 흐름을 보세요. 지금 자, 5일선 21선 싹 타고 올라가는 이 느낌이 너무나 좋더란 말이죠. 지금 그래서 한 번 더 class up 했고, 만약에 똑같이 된다고 해도 이렇게 내려왔다가 또다시 올라가는 패턴이 나올 거니까 결론적으로 계속해서 저점 갱신, 저점은 위로, 저점 높아지고 고점도 위로 갱신이 되는 패턴이 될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들한테 지금 사실 굉장히 좋은 재료가 나왔고 시노펙스한테 단기적으로 제가 단타로만 보시더라도 오늘 일단 진입하시면은 내일 다음 날에 이제 월요일이 되겠죠. 월요일에 또 한번 갭 상승이라든가 10에서 15% 정도 항상 주는 종목이니까 여유롭게 대응하셔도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진짜 세력들이 이번에 작정을 했다라면 상한가 두 번, 세 번 더 갈 수도 있습니다. 시장 분위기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지만 재료 자체는 굉장히 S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국내에서 유일하고 그리고 이미 인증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기대감으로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남다른 의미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구독자 이벤트 알려드린다고 했는데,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시면 강력 공시 종목 단기 100%짜리 종목 세팅해 드릴 거고요. 5종목 이상 진입부터 수익 실현까지 맨투맨 코칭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까 소개 영상 보신 분들 아시겠죠? 거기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들이 어떻게 성과가 나고 있는지 다 보여드렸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고민만 하지 마시고, 자, 위에 번호로 문자 주시고 우리 방에 오셔가지고 많은 이벤트들만 잘 해도 여러분들 어디 다른 유료방보다 훨씬 나을 테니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8239-5019고요. 말씀드린 대로 시노펙스 다시 한번 상한가 터치하고 있는데, 제가 말씀드린 대로 10시 전 상한가도 중요하지만 계속해서 끌고 가는 상한가 또한 나름 매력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털리지 마시기 바랍니다.